네, 안녕하십니까, 양사장입니다. 어, 시즌이 끝나갈수록 또 가을 야구가 다가올수록 이 선수들 스탯보다도 굉장히 또 팀에 영향력을 끼치는 어, 베테랑 선수들의 가치가 저는 좀 더 생각이 많이 나는데요. 그래서 우리 이 선수단에도 이 묵묵히 자기 역할을 다 해주고 또 선수단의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최근에 이제 베테랑 선수들의 활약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들이 선수단 내에서 또 미치는 영향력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대표적으로 엘지 트윈스를 뭐 실력적으로나 혹은 뭐 선수단의 리더격으로 이끄는 선수들은 김현수 선수가 있죠. 또 뭐 김현수 선수가 옴으로 인해서 선수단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고 운동할 수 있는 뭐 문화라든지 뭐 김현수 선수를 야구적, 기술적으로도 보고 배우는 선수들도 많고, 정말 김현수 선수는 외부 에프에이로 왔지만 또 김현수 선수가 어, 팀에 끼친 영향력이나 이런 것들은 저는 사실은 이 김현수 선수가 고액 연봉을 받고 있지만 이 돈값을 매길 수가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오지환 선수가 캡틴으로서 팀을 아주 잘 이끌고 있죠. 뭐 좋은 말도 젊은 선수들에게 많이 해주고 뭐 밥도 많이 사주고 이것저것 잘 챙겨주고 또 선수단을 잘 이끌고 있고, 또 오지환 선수와 더불어서 뭐 채은성 선수, 이영중 선수, 팀에 오랫동안 있었던 십 년차 이상 있는 선수들이 또 중심이 돼가지고 팀을 잘 이끌고 있는데, 오늘은 이 선수들보다는 외부에서 와서 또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이런 선수들에 대해서 한번 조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요일 말로먼의 주인공이죠. 어, 김민성 선수입니다. 김민성 선수가 사실은 이 나는 삼루수다를 찍을 뻔했죠. 이천십팔 시즌 이후에. 근데 이제 이천십구 년에 어, sign and trade로 엘지에 와서 뭐 잔부상도 있었고 부진한 적도 많았지만 그래도 어, 잘 삼 년 동안, 어, 건강하게 수비 쪽에서 특히 잘 해줬던 김민성 선수인데, 그래도 이천십구 년부터 해서 지난 시즌까지는 어, 그래도 수비 쪽에서 특히나 잘해줬던 김민성 선수인데, 올해는 이제 문보경 선수의 잠재력이 완전히 터졌죠. 어, 공수에서 너무 잘하고 있어서 지금 백업으로 좀 밀려났고, 애초에 시즌 준비를 그때 당시엔 루이즈가 있었기 때문에 백업인 거를 받아들이는 게 쉽지 않았을 거예요. 뭐 주전도 했던 선수고 에프에이 계약도, 어, 넥센에 있었을 때 맺고 엘지로 넘어온 선수기 때문에, 어, 상당히 출전 기회가 좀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런 선수들이 좀 있어요. 뭐 야구도 그렇고 다른 종목도 그렇고 주전 자리가 뺏기면 나 뛰고 싶다, 어, 뛰고 싶어서 이 팀을 좀 떠나고 싶다, 아니면은 기회를 좀 줘야 되는데 왜 안 주냐. 왜 대표적으로 뭐 최근에 어, 유튜브 모 채널에 나와서 어, 기회를 못 받아서 은퇴를 했다, 어, 젊은 선수들 찾고 자기는 안 찾아서 억울해서 은퇴를 했다고 뭐 찡찡거리는 어, 엘지와 에스에스지 출신의 어, 제이모 선수가 있었는데, 그런 선수들과는 다르게 김민성 선수는 또 트레이드 요청이나 어, 불만 안 가지고 언제나 기회가 왔을 때 자기 역할, 특히나 대수비 또 대타로 나왔을 때 혹은 문보경 선수가 좀 부진하거나 다쳤을 때 김민성 선수가 또 쏠쏠하게 활약을 해줬고 준비를 잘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어, 지난 에스에스지전 연장 결승 만루 홈런도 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뭐 아이, 나는 백업이니까 그냥 대충 때워야지 했으면은 이런 기회 잡기 어려웠을 겁니다. 근데 김민성 선수는 역시 워크에식도 상당히 뛰어나고 또 이 프로로서의 마인드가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백업으로 밀려나도 준비를 잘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만루 홈런 친 이후에 인터뷰가 참 감동이었는데, 어, 백업으로서 한 타석 또 자기가 나오는 이 수비 이닝 이걸 위해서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다. 내가 나가는 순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나에게 한순간의 실수가 용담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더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다고 소감을 밝혔고, 또 본인이 잘해서 주인공이 됐음에도 젊은 선수들 잘해주고 있다, 우리 선수단 분위기 좋다, 이렇게 공을 돌리는 게 참 이 선수의 됨됨이가 역시 이 선수도 스탯으로 표현할 수 없는 가치가 있다. 베테랑의 가치를 증명해 보이고 있는 김민성 선수라고 생각이 되고, 또 문보경 선수에게도 조언 많이 해주고 다른 선수들에게도 아주 뭐 조언을 아낌없는 조언을 보내고 있습니다. 젊은 선수들이. 그러니까 이 어린 선수들이 이 선수를 따르고 인터뷰를 했을 때 뒤에 있다가 이제 물도 확 뿌려주고 이런 장난도 치고 하는 거겠죠. 싫어하는 선배면 그렇게 했겠습니까? 예, 이 정도로 김민성 선수가 참 선수단 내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서 어, 더그아웃에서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고요. 또 김민성 선수 하면 생각나는 게 그 윌슨 투구폼 가지고 심판이 이렇게 지적하러 갑자기 올라왔을 때 어, 왜 그러냐고 어, 마운드에 올라와가지고 외로이 혼자 뭐 항의를 받고 있는, 말도 안 통하는 윌슨이 혼자서 그렇게 뭐 항의를 받고 있을 때 올라와가지고 어, 화내는 모습, 이런 것들이 저는 참 김민성 선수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김민성 선수도 그렇고 이 선수도 히어로즈에서 넘어왔는데 바로 서건창 선수입니다. 서건창 선수도 참 마음고생이 심할 거예요. 지난해 트레이드로 와서 성적도 떨어, 떨어지고 또 에프에이 기회도 절치부심으로 일 년 미뤘는데 또 성적이 좀 안 좋았어요. 그래서 퓨처스에 또 가고 다시 올라와서 조금 잘하는 듯 하다가 또 오버페이스를 해서 부상도 당했고 가르시아라는 이루수가 와서 다시 퓨처스에 내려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서건창 선수가 퓨처스에서 삼 할 육 푼을 치면서 확대 엔트리 때 올라왔고 가르시아가 부진하면서 최근에 다시 주전 이루수로 나오고 있는데, 주전 이루수로 나와서 이제 광주 기아전에서 삼 루타 치고 뭐 홈런 치고 하면서 지금은 여전히 뭐 성적은 왔다 갔다 하지만 어쨌든 이 선수 역시 이 정도로 이 뭐 부진하고 하면은 정말 뛸 맛도 안 나고 포기할 법하고 스트레스도 예비 에프에이라 많이 받을 텐데, 어쨌든 와서 자기 역할 해주고 또 더그아웃에서 선수들을 챙기는 모습이 상당히 또 인상적입니다. 서건창 선수는 뭐 정말 실현하면은 이 선수를 빼놓을 수 없을 정도로 프로에도 참 어렵게 왔고, 이 선수도 사실은 어 가정환경이 어려워서 이미 고등학생 때 이 소년 가장이 된 선수거든요. 근데 이제 엘지에서 입단하자마자 방출을 당하고 다시 현역으로 군복무를 마친 이후에 히어로즈의 테스트로 육성 선수로 입단을 해서 어 시범 경기 때 기회를 받고 개막전 때 이루수로 나서고 또 육성 선수 출신으로서 신인왕도 받고 그리고 뭐 이백 안타도 치고 이렇게 잘 나가다가 또 두 번의 큰 부상을 당하면서 또 시련이 있어도 다시 삼 할 타자로 올라오는 이런 오뚜기 같은 모습이 있는 서건창 선수인데, 서건창 선수가 그래서 뭐 더그아웃 직캠이나 이런 걸 보시면은 뭐 항상 조용한 성격인 것 같고 내성적인 것 같고 또 어 맨날 더그아웃을 이렇게 스윙 연습하고 자기 중심적인 것 같아 보여도 이닝 교대나 뭐 더그아웃 군데군데 좀 선수들이 좀 잘 안 보이는 곳에서 후배들한테 조언도 해주고 장난도 치고 또 뭐 밥도 사주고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서건창 선수가 이렇게 벤치로 나올 때가 많고 또 개인 성적이 안 좋아서 좀 우울한 것 같아 보여도 후배 선수들을 실제로 많이 챙기고 있는데, 또 문학 경기 끝나고 이영빈 선수 인터뷰에서 어 이영빈 선수가 이제 대타로 나와서 동점 밀어내기를 얻었는데, 이 타석에 들어가기 전에 대기 타석에서 건창 선배님이 편하게 하라고 웃으면서 조언해 주셔서 내가 긴장이 좀 풀린 것 같다. 그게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다고 서건창 선수에게 고맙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렇게 서건창 선수도 그렇고 또 동갑내기인 이상호 선수도 그렇고 굉장히 더그아웃에서 또 젊은 선수들에게 삼십 대 초중반의 선수지만 뭐 파이팅을 불어넣어주고 있고 칭찬 한마디씩 해주고 이런 부분들이 참 팀의 분위기를 더 끈끈하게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허도환 선수, 어, 올해 박해민 선수와 함께 또 한 명의 에프에이 포수죠. 베테랑 포수인 허도환 선수고 주전 유강남 선수의 백업 포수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젊은 이 투수들 김윤식 선수, 이민호 선수와 배터리 호흡을 정말 잘 맞추고 있어요. 김윤식 선수와 호흡을 맞춘 이후에 김윤식 선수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주고 있고, 이민호 선수와 호흡을 맞춰도 최근에 이 연승을 달리고 있고, 뭐 자연스럽게 유강남 선수의 휴식도 보장이 되고 젊은 선수들의 멘토 역할, 약간 엘지 트윈스의 오은영 박사님 역할을 해주고 있는 허도환 선수인데, 허도환 선수가 뭐 인터뷰를 통해서도 선수들이 뭐 강남이 형과 큰 차이는 없고 못 던질 땐 내가 못 던진 거지만 또 허도환 선배가 믿고 던지란 말을 해주셔서 자신 있게 승부했다는 또 이민호 선수의 인터뷰가 있었고, 류지현 감독도 김윤식과 허도환 호흡이 너무 좋아서 젊은 투수들을 계속 붙이고 있다고 하고, 김윤식 선수도 항상 이 허도환 선수 믿고 따르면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너무 감사함을 표할 때가 많은데, 이 허도환 선수가 사실 선수 생활의 황혼기잖아요. 어, 지난번에 이제 이성호 선수가 그랬던 것처럼 이 젊은 선수들과 전담 포수 호흡도 맞추고 유강남 선수의 체력도 아껴주면서 팀에서 참 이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선수가 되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허도환 선수 이제 선수 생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반지 하나 더 끼고 은퇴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엘지 트윈스에서 꼭 좋은 결과로 은퇴를 했으면 좋겠고, 선수 생활 화려하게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고, 또 후배 포수들에게도 뭐 유강남 선수나 김기연 선수가 지금 있는데 이 선수들에게도 또 본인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수해주면서 정말 이 꿀 영입으로, 사실은 그동안 외부에서 데려온 포수들 이성호 선수 제외하고는 그렇게 백업 역할을 잘했던 선수가 없어요. 뭐 최경철 선수도 한 시즌 정도밖에 안 잘했고, 그래서 허도환 선수처럼 이렇게 일 년 차에 잘 해주고 꾸준히 베테랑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거액을 받고 온 에프에이는 아니지만 누구처럼 사 년 삼십이억 받고 들어놓으신 누구처럼 그렇게 뭐 경기에 못 나오고 퓨처스에 가 있고 또 이상한 무지성 스윙으로 그냥 삼진당하고 이런 부분은 아니지만, 허도환 선수가 참 이 게임에 나설 때마다 젊은 선수들 잘 맞춰주고 또 타석에서도 끈질긴 모습 보여주고 이런 부분이 정말 돈값 이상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돈으로 매길 수 없는 가치를 지닌 또 허도환 선수 계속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희 단국대학교 선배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베테랑 불펜 삼 인방, 어, 투수 쪽에는 이 선수들의 활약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사실은 야수 쪽에서는 뭐 워낙에 좋은 선수들이 많죠. 김현수 선수도 있고 오지환 선수도 있고 앞서 소개한 선수들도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이 불펜 투수들, 투수 쪽에서는 이 세 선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팔십사 년생 송은범, 팔십오 년생 김진성, 팔십육 년생 진해수까지 이렇게 베테랑 불펜 투수들이, 이 선수들은 뭐 마운드에 올라와서도 젊은 선수들의 부담을 덜어주고 있고, 또 더그아웃에서도 이 투수조의 어떻게 보면 리더로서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송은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십자인대 파열, 이 송은범 선수 삼십 대 중후반의 나이에 이런 큰 부상 당하면 다시 마운드에 오르는 게 쉽지가 않은데, 어, 긴 부상을 이기고 잘 돌아와서 본인의 공을 잘 보여주고 있고, 또 김진성 선수, 너 김진성이야. 정말 올 시즌 최고의 영입 중에 한 명이죠. 어, 김진성 선수가 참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어, 전성기 모습을 다시 보여주고 있고, 또 진해수 선수 칠 년 연속 어, 쉰 경기 이상 출장을 했습니다. 묵묵하게 자기 역할을 다 소화를 해주고 있고요. 또 진해수 선수도 조용한 것 같아 보여도, 예, 선수들이랑 장난도 많이 치고 워낙 또 엘지에 어, 트레이드로 온 지 좀 많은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어, 클럽하우스에서도 리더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들도 성적도 성적이고 약간 이제 베테랑 투수들이면 좀 쓴소리도 하고 무게감을 잡을 법도 한데, 후배 투수들과 이제 나이차가 큰 선수들이지만 또 젊은 선수들과 농담도 하고 뭐 이 나이차가 엄청 많이 나도 김진성 선수 막 놀리고 뭐 장난도 치고 이런 모습들이 옛날에 이제 암흑기 때 생각해보세요. 막 에, 베테랑 투수들 막 무게 잡고 집합 걸고 뭐 담배 심부름 시키고 이런 걸 떠나서 지금의 베테랑 선수들은 분위기도 잘 만들어주고 또 장난도 치고 또 한통 낼 때는 내고 또 조언할 때는 해주고 이런 부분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새 선수가 리더 역할을 참 해주고 있고 실력으로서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후배 투수들에게는 굉장히 귀감이 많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엘지트윈스 어, 프랜차이즈 선수들도 잘해주고 있고 새로 유망주 올라오는 선수들도 있지만 앞서 소개한 선수들 모두 데뷔는 엘지트윈스에서 뭐 서건창 선수 잠깐 있었던 거 빼고는 하지 않았고 다른 팀에서 있던 시간이 길었지만 또 엘지트윈스에 와서 그 있었던 영향력들을 보여주는 이 선수들이 있었던 팀이 강팀이다. 약간 제가 일요일날 김민수 캐스터님의 멘트를 좀 빌려와봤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엘지트윈스에서도 좋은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또 김현수 선수와 더불어서 엘지트윈스가 끈끈한 선수단을 가지고 또 강팀의 모습을 갖춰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 엘지트윈스 암흑기 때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가 모래알 조직력이다, 너무 도련님 야구를 한다, 이런 부분들이 좀 많았는데 이렇게 선수단이 가족처럼 하나로 뭉치고 고참 또 신진급 선수 할 거 없이 하나로 뭉치는 원팀이 되어가고 있는 게 성적을 떠나서 참 분위기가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어, 계속해서 이런 좋은 분위기 이어갔으면 좋겠고요. 양사장의 트윈스볼 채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